VIP School 하나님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이냐 나와 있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항기, 쉬기, 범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뜻입니다. 왜 항상 기뻐합니까? 구원받은 하나님 자녀이므로 우리는 어떤 문제와도 기뻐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합니까? 하나님은 쉬지 않고 우리 기도를 듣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할 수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모든 일 속에는 하나님의 좋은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다. 드디어 2주 만에, 개학한 지 2주 만에 생명운동이 터졌습니다. 오늘 창녕역으로 갔더니 다혜가 목사님 친구 한 명하고 같이 기다리고 있어요. 그 친구는 제가 한 번도 못 본 친구예요. 다혜는 신창여중을 나왔고 오늘 초청된 그 친구는 창녕여중을 나온 거예요. 그래서 창녕여고에서 한반에 되어서 이야기를 했더니 같이 말씀을 듣겠대요. 그렇잖아요. 여고생 있잖아요. 그 특유의 순수하고 맑은 거, 때묻지 않는 거. 아주 은혜롭고 순조롭게 복음의 말씀을 듣고 영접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요한복음 1장 12절 적고 적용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축복기도 해줬어요. 다혜야, 이번 주부터 너 교회 나가면 안 돼? 할렐루야. 예. 그 다혜가 다음 주에 한 명 또 데려온답니다. 할렐루야. 다혜를 RTS 보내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요. 최고의 전도자 정다혜. 엄마만 조금 도와주면 역사 일어나는데, 그죠? 엄마가 누군지 알죠? 예. 그래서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보이는 소문난 교회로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 축복하고 있다니까요. 요즘 어느 교회에서 아이들이 말씀 운동한다고 친구를 데려가고 앉혀놓고 구원의 길을 그리고 앉아 있습니까? 우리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문화인데, 그쵸? 지금은요, 일단 100군데 말씀 운동입니다. 왜냐? 창녕여고에서 말씀 운동하고 있으니까 걸려들잖아요. 그죠? 새 생명이 걸려듭니다. 제자가 걸려드는 거예요. 그래서 1대1도 좋습니다. 100군데를 깔아놓고 내년부터는 뭐냐? 확산하기. 예, 1대1로 했던 말씀 운동이 이제는 확산되어지는 축복. 하나님 아직까지 39군데가 남았습니다. 지난주는 40군데인데 지난주에 보니까 우리 장미순 권사님이 반야월 막장 가가지고 아들 사랑하는 마음으로요 막 그린 겁니다. 이 아들이 그 시간에 엄마가 온다는 걸 알았는가 봐. 두리벙 두리벙 그러더니 엄마 차를 타더라네요. 그래가지고 같이 구원의 길을 하고 그렇게 사진을 찍어 올렸답니다. 이제 동훈이도 장로님하고 또 이제 동훈이 어머님하고 말씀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주에는 김동훈 올려놨어요. 이제 39군데 하나님이 문 열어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는요, 이 말씀 운동을 지속할 말씀 사역자를 훈련하는 겁니다. 3월 19일 주일 오후 2시부터 우리 교회 4가지 훈련을 1대1로 앉혀가지고 워크샵 영지 주고요. 그럼 제가 간단하게 강의하고 강의 중심이 아니라 이번에 워크샵 중심입니다. 왜냐 그 다음 주부터 바로 캠프 해야죠. 그죠? 예비 캠프다 생각하면 됩니다. 제가 다시 다 거둘 겁니다. 이름 꼭 적으세요. 왜 렘넌트만 상 줍니까? 그죠? 잘하신 분들 우리 어른들도 상 줘야죠. 강사는 저와 우리 이재웅 목사님이 헌신할 것입니다. 그 이재웅 목사님을 통해서는요, 말씀을 전달받으면 그거 가지고 사문을 정리하게 할 겁니다. 이해되시죠? 오후에 전달된 말씀 가지고 제가 사문을 또 일회용 줄 겁니다. 거기다가 딱 오후 말씀 가지고 사문을 정리해서 또 내는 겁니다. 그 다음 주부터 우리가 5인 1조 캠프 훈련이 있습니다. 얼마나 생각만 해도 기쁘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 앞에 매화가 활짝 피었습니다. 우리 어지 박영숙 권사님께서 탁 찍어 올렸는데요. 우리 교회 매화 맞는 거 아니야? 확실히 계속 쳐다봤다니까요. 이렇게 예쁜 매화가 있었는데 우리 교회. 아마 이 근접해서 찍었는가 봐요. 이 꽃피는 봄날에 오후 시간에 그죠? 현장에 나가서 저 벚꽃이 만개한 만옥정 공원 가가지고 전도할 거 생각하니까 우진아 마음이 가슴이 뛰지 그지? 할렐루야. 예, 가슴이 뜁니다. 그러다가 우리 렘넌트 조금 준비되면요, 만옥정 공원 좀 이렇게 연주도 좀 하면 좋겠다 싶어요. 뭐 관계없이 봄날과 좀 어울리는 연주. 우리는 팀들 하세요. 또 복음 전하고 전도 자료 전도하고. 저는 굉장히 이 시간이 기대됩니다. 오후에 이 좋은 날에 맨날 안에 쿵쿵한 냄새 나가지고 있답니까? 있는 것보다는 전반기 3주, 후반기 3주, 단풍 물들 때 하나님 우리 왜 어떻게 이렇게 좋은 전통을 줬습니까? 할렐루야. 주님 오시는 날까지 이 전통이 이어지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지금요 5인 1조별로 약간 전도 기획을 해야 됩니다. 우리 예를 들어서 주일학교는 중고등부와 함께 어디로 나갈 것인가. 아까 했듯이 약간 악기팀이 준비되면 이번에 봄맞이 그 작은 야외 봄 음악회 딱 그러니까 따라 하면 되잖아요. 그죠? 뭐 어렵습니까? 그죠? 곡은요 트로트부터 시작해가지고 저 여인의 향기 그리고 저 캐논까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캐롤 하면 안 된다 알겠지? 이번에는 봄이다 봄.
조금 우리 팀별로 준비해서 지역을 파고들고 관계된 사람 만나서 복음을 전한, 저 개인적으로는요, 올해 우리 교회 새로운 사람이 10명가량 됩니다. 그래서 김영기 씨, 박준호 씨, 나 이번에 다 찾아갈 겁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심방 캠프 찾아가서 끄집어내는 캠프 할 거예요. 그 다음 우리 4월 9일이 부활주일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성찬식 할 거예요. 그리고 RUTC 성전을 위한 특별헌금을 드릴 것입니다. 그 앞에 고난주간 한 주간 동안 우리 5일 동안 특별 새벽기도 하는 것입니다. 감사하세요. 다른 교회는 한 최소 20일 한다. 20일. 고난주간 앞두고 20일인데 우리는 딸랑 며칠요? 5일. 할렐루야. 예. 그 은혜 우리가 감사하자. 그 은혜를 잊지 말자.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은 나의 시리즈 가운데 나의 감사. 진짜 모든 일에 감사 나오십니까? 그러면요, 이 사람은 삶이 풍성하고 사단이 당황하는 신앙의 인물이 됩니다. 이스라엘이요, 출애굽해가지고 광야길 가는 동안, 쉽게 말해 구원받고 신앙생활 하는 동안 감사를 다 잃어버려요. 감사를. 제가 월요일날 사실 포모스 갈 때 그게 생명겁니다. 왜냐? 제일 졸릴 때예요. 제가 월요일날 보세요. 주일 하루 종일 하잖아요. 월요일 새벽기도 하잖아요. 그러면 목욕하고 바로 하지찌개 가잖아요. 그때 마치고 나면 이제 제일 잠 오는 시간이에요, 사실은요. 근데 그 잠을 이겨내면서 중간에 휴게소 졸음 쉰태서요. 좀 졸다가 시간 많이 가버렸어요, 이렇게. 겨우 시간 맞췄어요. 목사님 기다리고 있다. 나오느라 딱 하니까 싸가지 없이 어떻게 문자 오냐입니까? 오늘은 쉬고 싶습니다. 못 나가겠습니다. 근데 전화했습니다. 그래, 잘 먹고 자. 나 다음부터 안 들어온다. <laughs> 최근에 회개했는지 막 전화와요. 목사님 그게 아니고. <laughs> 순간 돌았지, 지도. 그죠? 제가 그게 10분도 아닙니다. 5분 만나러 왜 가는지. 그 한 사람 만나러 가는 게 아니니까요. 그 하양 지역에 거기가 바로 갓바위입니다. 갓바위. 갓바위가 있는 현장입니다. 천년고찰 석불암입니다. 영적 싸움 싸우고 짧게나마 빛을 비추려고 하는 거예요. 그 내가 다음에 한번 부르려고 그래요. 너 대학 때 모자래 돌아다니는 놈 누가 만났느냐? <laughs> 하나님 만나게 해가지고 너 말씀 공부하다 어찌 됐냐? 너 대학 졸업하고 난 다음에 취업 못해가지고 2년 동안 빌빌거리고 있을 때 너 하나님께서 어떻게 했냐? 목사님 만나가지고 저 집된 거 아니냐? 이게요, 은혜는 은혜 다 잊어버렸어. 몸이 좀 안 좋아서. 그러면 그 점심 먹고 쉬고 있다가 오후에 또 일한다 할 거 아닙니까? 그죠? 근데 이 간이 붓구나, 이게. <laughs> 감사를 잃어버렸구나. 목사님이 여기까지 찾아와서 말씀 운동한다는데 그 이유를 잃어버렸구나.
출애굽기 15장 24절, 16장 2절, 17장 2절에 똑같은 단어 나옵니다. 원망하였더라. 물이 쓰다고 원망하고, 아론과 모세 지도자를 향해서 원망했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스라엘이 광야길 동안 뭐 했다고요? 원, 불, 짜불, 원망, 불평, 짜증, 불신앙. 구원받아 놓고 출애굽 해놓고 이 모양으로 살아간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감사를 회복해야 됩니다. 감사의 수준이 무슨 수준이라고요? 신앙의 수준이다. 제가 방금 우리 임윤자 장로님에게 이 말씀 줬어요. 장로님, 구차뚜 맞습니까? 오늘 낮에 또 우리 장로님이 딱 기도하니까요, 주위에서 막 도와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우리 권복희 장로님이 11위에 집 났다 가보자 갔더니 목사님 귀신 나올 것 같은 집이었습니다. <laughs> 그런 집을요, 성령 역사하는 집으로 바꾸는 게 그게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laughs> 왜냐, 전략적으로 11위가 너무 중요한 곳인데 11위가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죠? 밤에 차 타고 올라와 보세요. 삐까번쩍한 동네가 있습니다. 대구로 현풍으로 하는 그 길에 유일하게 길 옆에 번쩍번쩍한 데가 있는데 그게 11이에요. 전에부터 내 마음에 왜 이 11위에는 우리 교회 시스템이 없을까? 그 캠프도 같이 있지만 그 얼마나 좋은데 앞에 못도 있고, 그죠? 거기가 다방 천국입니다. <laughs> 할배들이 돈 벌어가지고 그 다방 아가씨인 줄 알았더니 가니까 평균 나이 60세더라고요. <laughs> 다방 아가씨 평균 나이 60세. 정말 다방다방 됐어요, 이렇게. 이곳에 정말 복음운동할 시스템을 놓고 기도했는데 갔다 오더니 귀신 논대라고 안 한다 하더라고요. 같이 찾자, 구하자, 찾자, 문 두드리자. 주시면 감사합니다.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거는 불신자도 하는 수준입니다. 맞잖아요. 주시니까 감사하잖아요. 그죠? 우리 여기서 머물면 안 됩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우리가 우상 앞에 절을 하지 않고 당신이 우리를 불 가운데 집어넣으면 하나님 우리를 건져 주실 것입니다. 그 다음 한 말입니다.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불 가운데 타 죽을지라도 우리는 우상숭배 할 수 없습니다. 예, 그 감사예요. 욥 보세요. 주신 자도 여호와시고 취하여 가신 분도 여호와십니다. 내가 여호와를 찬양합니다. 욥이 어리석게 그 입으로 하나님을 원망치 않았답니다. 세 번째 감사 수준, 점점 높아지는 겁니다. 내가 복음 전하러 갔다가 욕먹는 거 있잖아요. 밤에 가지고 싹 하는데 뭐 개가 왁 쳐. 주인이 오더니 다시 이게 맛있어요. 다시 도둑놈 아니에요. 저 아닌데요. 괜히 오해받는 거 있답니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밤에 내가 삐삐 추러 나갔다가 욕먹는 거 감사해야 돼요. 전도하다가 오해받은 것 감사해야 됩니다. 아무나 그 핍박 받습니까? 복음 때문에 고난받으니 감사합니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하늘의 상급이 큼이라. 예.
보세요. 귀신 들린 여종을 고쳤더니 돌아온 거는 매질이라. 돌아온 거는요, 깊은 감옥이라. 거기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감사하며 찬양했습니다. 복음 때문에 이렇게 감옥에 들어온 것 감사합니다. 마지막 최고 수준의 감사. 최고 수준의 감사 뭐라고요? 범사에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 감사한 겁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실제 딱 일 닥치면요, 내게 불리한 일이 생기면 감사가 잘 안 나와. 왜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감사합니다. 요즘 최고 수준 높은 감사가 범사에 감사합니다. 모든 일에 감사. 그래서 우리는요, 그러면 왜 감사할 수 있습니까? 세 가지 절기죠. 유월절 어린 양 바를 때 출애굽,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구원받았으니 감사하잖아요. 구원받은 나와 성령으로 하나님 함께 하시면서 책임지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성령이 함께 하시고 영원토록 우리의 발걸음을 인도하신답니다. 우리는 미래가 보장되어 있습니다. 천국이 보장되어 있으니까 우리는 감사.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 요즘 히브리서에 계속 나온 게 뭡니까? 모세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았습니까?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보았습니다. 상급신앙. 나쁜 거 아닙니다. 복음을 헌신한 사람에게 하는 상급 주신다 했으니까. 생명의 면류관, 의의 면류관, 자랑의 면류관 주신대요. 그러면 이제 이 감사가 나의 감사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여러분 좀 이렇게 좀 실천을 해야 돼요. 하루에 두 가지 이상만, 두 가지만 감사 제목을 한번 적어보세요. 진짜 저는 오늘 저녁에요, 일찍 와서 찬양을 섬기는데 먼저 와 있는 여러분 보면서요, 진짜 제 마음입니다. 하나님, 이런 보석 같은 반짝반짝 같은 보석 같은 제자들 만나게 해서 감사합니다. 제 마음이 진짜 그렇다니까요. 그래서 감사 제목을 한번 기록해봐라. 그래서 그걸 가지고요, 고백해보세요. 고백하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행하리라. 우리 정신 문제 있고 영적 문제인 사람의 특징이 뭡니까? 감사가 없어요. 우리 전에 우리 김종석이라는 청년 있잖아요. 그죠? 감사가 한 번도 없었습니다. 내가 따라해라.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지. 진짜 자기 중심으로 우려나온 감사는 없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감사 고백할 때 하나님 들으시고 그대로 행하십니다. 하나님 이런 남편 주셔서 감사합니다. 방금 우리 강윤태 권사님 통화했는데 제가 수요일날 혹시나 왔는가 싶어서 장날 갔는데 문이 닫혔더라고요. 우리 강도순 권사님 찾아가니까 아다 아, 남자들은 아다 아 그러더라고요. 그 수술 받고 아야야 아야야 한다고 그러니까 부인이 옆에 없으면 안 돼. 내가 볼때 양석권 우리 사장님도 아 아닙니까? 그죠? 부인이 밥 차려줄 때까지 밥 안 먹어. 그러니까 얼른 또 가서 밥 차려줘야 되고 있다니까. 방금 전화하니까 수술한 데는 문제가 없는데 지금 방구가 나와가지고 수술하고 난 다음에 그죠? 가스가 새야 될 거 아닙니까? 막 안에 뭐 창자가 꼬였다나? 그래가지고 지금 이제 그것 때문에 다른 병원에 내과에 가가지고 지금 회복 중에 있다. 가스는 이제 빠져나온답니다. 제가 내일 한번 가보려고 그럽니다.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도요, 우리 권사님 이야기 탁 들어보면요, 남편에 대한 그게 없어. 내 같으면 아다 아 <laughs> 이게 근데 우리 강윤태 권사님 탁 이야기 들어보면요, 남편에 대한 고마움이 있어요. 보면 좀 원수 표현은 그렇게 해도요, 그 중심에는요 그 감사함이 있더라니까 보니까요. 예. 감사 기도 드리기. 바울이 데살로니가 성도들 너희들 생각할 때마다 내가 감사한다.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이건 감사해 보세요. 하나님 건우를 만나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밤에 우리 김찬숙 권사님 와서 은혜 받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새로운, 맞죠 그죠? 새로운 직장에서요, 새로운 업무 배운다고 얼굴 써 있습니다. 힘듭니다. 복잡합니다. 어렵습니다. 차라리 몸으로 때우는 건 더 좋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다니까. 사실 사회생활이 그런 거 아닙니까? 사람들이 사회생활 하면서 뭐 때문에 힘들어? 여러 가지 이제 일도 있지만 인간관계 때문에 어렵잖아요. 그죠? 자, 네 번째, 감사 찬양 드리기. 아니, 시편 기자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내가 은혜 받으니까 하루에 7번 주를 찬양한답니다. 하루에 몇 번요? 7번. 저는 7번 좀 너무 많으니까 차라리 7곡을 찬양해라. 7곡. 7곡 찬양할 수 있습니다. 우리 금요 찬양 콘서트 mp3 알겠죠? 딱 다운받아 놨다가 틀면요, 매주 12곡씩 찬양합니다. 따라 부르세요. 여러분들 감사헌금 드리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이렇게 절기 때는요, 우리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빈손으로 내게 나오지 마라. 네. 여러분 매주 감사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보기에 우리 렘넌트들 거의 다 매주 감사하는 것 같아 보니까요, 주정금 따로 내고 매주 감사.
이걸 감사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감사를 나누면 포럼하면요, 그 기쁨은 배가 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한번 팀별 모임 때 한번 감사 나눠보세요. 오늘 미션입니다. 팀별 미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진짜 구원이 한번 그려주셔야 된다니까. 장례 캠프입니다. 무슨 뭐 또 뜬금맞은 장례 캠프입니까? 제가 새벽에 주여 기도하는데 막 드르릉 드르릉 한 거예요. <laughs> 여러분 주의 종이 항상 제일 긴장될 때가 뭔지 압니까? 예상치 못했던 일들이 일어나고, 우리 임윤자 장로님 잘 몰라. 내가 저 안에서 마음 잘 몰라요. 목사님 교회 계셨네요. 뭐 들어옵니다. 이렇게 들어오면 <laughs> 부가 잡힙니다. <laughs> 제가 뭐합니까? 제가 현장 아니면 전부 다 말씀 준비합니다. 알겠습니까? 제가 일주일에 고정적으로 준비할 말씀이요, 최소 6개입니다. 6개. 새벽기도 빼고, 예. 뭐 주일 오전 오후 70인, 그럼 이제 토요 또 뭡니까? 또 하여튼 뭐 있잖아요. 또 하여튼 <laughs> 수요 예배, 금요 예배 6개 아니면 고정적으로. 저는 어디 뭐 유목사님 했던 거 가져와가지고 아나운서를 말해주지 않거든요. 제가 다 편집해가지고 정리해서 내가 만들어가지고 전달합니다. 그래서 준비하는 것도 꽤 시간 걸립니다. 근데 갑자기 뭐 장례가 터지고 생각지 못한 일이 일어난다면, 오늘 내가 만약에 그 장례식 못 갔으면요, 저는 가버렸으면 오늘 아무것도 못한 겁니다. 그래서 구미에 친척 장례식이 일어났는데 갑자기 일어나가지고 자기들도 정신이 없어가지고 기독교장으로 하고 싶은데 가족끼리 의논해보니까 모실 목사님이 없다는 거예요. 왜냐? 코로나 이후부터 이 가정이 교회를 안 나가버린 겁니다. 3년 동안. 교회를 안 나갔는데 죽었다고 목사님 죽었는데 어디서 <laughs> 그 너무 미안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장로님, 그러면 우리 목사님 저번 거 저는 뭐든지 오케이 아닙니까? 그죠? <laughs> 한번 이야기해볼까 하니까 가족들이 한번 이야기를 해봐라는 겁니다. 아무리 저라도 금요일 새벽에, 그죠? 오늘 하루 스케줄이 있는데, 그래서 제가 너무 잘 됐습니다. 구미에 계시잖아요. 구미에 누가 있습니까? 이재웅 목사님. 제가 왜냐 7시 전화 받았는데 9시 일관예배 오래 <laughs> 세수도 안 했는데 눈곱도 안 뗐는데 지금 답니까? 그래서 제가 너무 급하니까 그러면 일단 이재웅 목사님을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전화했더니 너무 잘 됐어요. 그 이재웅 목사님 가까이 오니까 사모님하고 장로님하고 모시고 가서 예배를 인도하는 겁니다. 그래서 발인 예배, 하관 예배까지 인도해달라. 전화가 왔는데 저도 안 갈 수 있습니까? 저는 내일 무려 새벽 6시 출발해서 7시 반에 발인 예배 한답니다. 발인 예배. 그러니까 구미에서 발인 예배하고 그 위에 상주죠. 상주에서 이제 하관 예배 한대요. 그래서 하관은 못 갈 거였고 가서 저도 이제 참여해서 얼굴 내밀어야 될 겁니까? 그죠? 우리 교회 장로님 친척상인데 그래 마시고 좀 이번에 돌아가신 부인 쪽은 다 우리 다락방 가족입니다. 그러니까 장로님의 남동생의 사위가 죽은 겁니다. 알겠습니까? 장로님의 남동생의 딸이 있을 건데 딸하고 결혼한 사위가 갑자기 돌아가셨어요. 48세. 예. 그러니까 그 부인은 44세죠. 딸 둘이 있더라고요. 그럼 결국 구미에 살 건데 누가 돌봐줘야 될 겁니까? 그 내가 목사님, 결국은 목사님 교회가 이분들 가정을 케어해줘야 된다. 그래서 내가 이야기했더니 아주 목사님 순종하겠습니다 하고 너무 지금 잘하고 계세요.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우리 구미 성지교회에서 전체 예배를 섬기고요. 저는 내일 발인 예배 참여합니다. 남편 쪽이 안 믿는 겁니다. 남편 쪽. 근데 들어보니까 남편 쪽 어머니가 이제 복음을 듣고 영접을 했다 하더라고요. 하나님 이번에 이 장례식을 통해서 그 남편 가정 가문에 복음화의 문이 열리게 주옵소서. 그리고 그 이후로 그 부인하고 딸 둘이 진짜 우리 구미 성지교회 목사님 사모님 지도를 잘 받아서 치유되어지고 아픔이 치유되어지고, 그렇죠? 그리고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들 좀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예, 갑작스럽게 생긴 겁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기도 같이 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축복의 스케줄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내가 몇 군데라도 문 열겠습니다. 나에게 문을 열어 주옵소서. 그리고 나의 감사 수준이 모든 일에 진심으로 감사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이제 나의 감사드리기 위해서 내가 조그마한 실천들이 있어지게 해달라고 한번 기도하고 찬양드리면서 우리 하나님께 예물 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최고 수준의 신앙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구체적으로 실천함으로 나의 감사가 풍성해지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드린 예물을 기억해 주시고 하나님이 30배, 60배, 100배로 넘치도록 채워 주옵소서. 찬양과 기도에 집중하는 복된 시간이 되어질 것을 믿사옵고 악한 사단 마귀 조금도 틈타지 아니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역사교통 충만하신 은혜가 이 밤에 나와 나의 감사를 회복하며 찬양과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최고의 영광을 돌려드리는 모든 감사자 찬양 예배자들 머리 위에 또 유튜브를 통하여 함께 본인이 있는 현장에서 이 은혜를 누리고 있는 모든 제자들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